데일리플루트 삼육오의 비제입니다. 네, 오늘은 어, 여러분들께서 궁금해 하시는 부분 중에 어, 플룻을 오늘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어요. 예, 그럴 때 플룻을 어, 여러 개를 놓고 봤는데 어떤 게 좋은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불어야지 맞는 것인지, 이런 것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궁금증을 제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누르고 시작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 중에 악기를 사기 전 그 뭔가 쫄깃쫄깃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소리를 내는데 자기가 가장 잘 불 수 있는 거를 불어보는 거예요. 어떤 악기를 만나든 간에. 그러니까 자기가 잘 불 수 있는 거를 하나를 정하세요. 어떤 것이든 전혀 상관없습니다. 어, 그런데 저음을 보고 싶다, 중음을 보고 싶다, 고음을 보고 싶다 할 때는 어떤 곡을 고른다기보다는 사실 스케일을 하는데 손가락의 힘을 쫙 뺀 상태에서 그냥 살살 눌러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소리가 좋은 소리로 정말 잘 전달되는 악기가 있을 거고요. 그러지 않고 뭔가 약간 새는 소리, 그런 소리가 느껴지는 악기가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은 캐치를 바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악기를 사기 전이니까 위에 헤드 코르크를 이렇게 돌려봐요. 살짝. 살짝 돌렸을 때, 어, 이게 돌아가네? 안쪽으로 이렇게 잠궜는데, 어, 돌아가네? 그러면은 조용히 그냥 이제, 어, 이거 수리한 거냐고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러면 수리했다! 그러면 거기서 그냥 나오십시오. <laughs> 수리 안 한 겁니다. 예, 백 퍼센트입니다. 왜? 헤드 코르크가 수리를 했다면 이게 잠기는 게 계속 잠길 리가 없거든요. 예, 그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되게 중요한 파키 있죠. 파키. 파키 부분을 이렇게 자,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흔들어 보는 거예요. 살짝. 예, 이걸 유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중고악기를 여러분들이 사는 거니까 이렇게 흔들어 보는 거예요. 왼쪽 오른쪽 이렇게 위아래로 하는 게 아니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보면 어떠냐면 그게 많이 흔들리는 악기가 있어요. 그럼 좋은 악기가 아닙니다. 그런 악기는 또 조용히 <laughs> 나오시면 됩니다. 예. 어, 뭐 그렇게 하시고도 이제 궁금한 게 있을 수 있거든요. 아, 내가 어떻게 소리를 내야지 좀 더 맞나? 사실은 본인이 소리를 정말 잘 내면 이런 궁금한 게 없겠죠. 그렇지만 어, 있습니다. 네. 자, 악기를 딱 봤을 때 아, 홀이, reflector hole이 위쪽을 향하게 하시고요. 일단은 그 상태에서 갖다 댄 상태에서, 그러니까 어, 왜 조약돌을 가지고 바닷물에다가 탁 던졌어요. 그러면 챙챙챙챙 해가지고 가는 거죠. 그게 물수제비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것처럼 플룻을 부는 거거든요. 그냥 툭 빠지는 게 아니라 착착착착착 될 수 있게 그런 느낌으로 플룻을 불어주는 겁니다. 했을 때 정말 짧은 시간 내에 내 소리를 반응한다. 좋은 악기입니다. 그런데 그거를 반응을 안 한다? 약간 예, 뚫리지 않았다랄까? 예, 길들여지지 않았다 이런 느낌. 어, 그리고 중요한 거는요, 연식이랑 뭐랑 뭐 사실 많이 따지는데 사실은 악기의 컨디션이거든요. 그래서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유격이 발생하지 않은 악기, 그리고 악기를 딱 불었을 때 반응이 정말 좋은 악기. 예. 뭐 물론 뭐 클리닝이나 이런 것 다 돼 있는 걸 사는 게 조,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패드 상태를 잘 보시고, 뭐 이 정도면 사실 악기에 대한 궁금한 부분은 좀 해결됐으리라고 봅니다. 여러분들 악기, 중고악기 사실 때는 어, 이렇게 좀 체크를 해서 사시기 바라고요. 어, 그래도 모르겠다, 저한테 한번 전화 주세요. 그러면 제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일리플루트 삼육오 내일도 만나겠습니다. 안녕.